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 저희가 함께 연습할 패턴은요, where's, where is인데요. 뭐뭐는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묻는 거죠. 우리가 보통 여행을 가서 이 화장실 어디 있어요? 혹은 저기 버스 정류장 어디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떤 장소를 물어볼 때 많이 사용하는데요. 뭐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 잃어버린 핸드폰을 찾는다든지 리모컨을 찾는다든지 내 아들이 어디 있지? 라고 어떤 장소를 물어볼 때는 모두 where is를 사용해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꼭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요. 어머니는 어디에 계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네, 꼬마아이가 혼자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다면 엄마 어디 있어? 라고 우리가 묻죠. 영어로 하면 Where is your mother? 네, 가장 앞에 있는 where is, 여기서 강세는 앞부분에 where 여기다가 주시면 되는데요. Where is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 어떤 장소를 물어볼 때면 나도 모르게 바로 툭 나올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Where is your mother? 한번 더 해볼까요? Where is your mother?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버스 정류장은 어디에 있나요? 여러분들께서 여행을 가셔서 버스를 만약 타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이 표현을 사용해야겠죠. 영어로 하면 Where is the bus stop? The bus stop 하면 버스가 멈추는 곳이니까 버스 정류장이 되겠죠. Bus station 이런 식으로도 표현합니다. 여러분이 편한 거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해볼까요? Where is the bus stop? 강세는 Where is the bus stop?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Where is the bus stop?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화장실은 어디에 있죠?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영어로 바꾸면 Where is the restroom? 그리고 여기서는 where is가 아니고 where's, where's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Where is를 좀 빨리 말하면 이렇게 줄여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Where's. 네, 사실 이 구어체, 말하는 영어에서는 이 표현이 더 많이 사용될 거거든요. 그래서 3, 4, 5번에는 이 where's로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화장실은 어디 있죠? Where's the restroom? 네, 참고로 대부분의 화장실은 아마 restroom으로 표시되어 있을 건데요. 뭐 toilet, 이 toilet이라고 하면 딱 변기가 있는 그런 화장실을 얘기하고요. Bathroom, 이거는 욕조가 있는 그런 화장실을 얘기합니다. 사실은 뭐 또 나라마다 문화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제가 드리는 팁은요. 이제 해외여행을 가셔서 화장실 딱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표지판에 딱 적혀져 있을 겁니다. 거기서 restroom이라고 적혀져 있으면 그냥 restroom이라고 물어보셔도 괜찮아요. 다시 해볼게요. Where's the restroom?
네, 계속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리모컨은 어디에 있어? 라고 물어보고 있죠. 자, 리모컨이 없어졌으면 찾아야 되잖아요. 영어로 얘기하면 Where's the remote control? 자, 이번엔 the remote control. 사실 이런 표현들이 좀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리모컨, 리모컨 얘기했고 이게 영어인 줄 알고 있었는데 네, 정확한 영어는 remote control, remote control. 네, 또 비슷한 표현으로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도 air conditioner, air conditioner. 네, 이렇게 살짝 비슷해 보이지만 멜로디나 표현이 다른 것들은 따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완벽하게 네, 이렇게 다르게 얘기하지 않더라도 라디오가 아니고 radio, 또 러닝 shoes가 아니고 running shoes, 이렇게 멜로디가 전혀 달라지는 것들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분명히 난 라디오가 맞는 것 같은데가 아니고 영어식대로 얘기하는 거를 따로 하나씩 하나씩 나오는 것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모컨은 어디에 있어? 라고 묻는다면 Where's the remote control? Where's the remote control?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가장 가까운 편의점은 어디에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조금 더 복잡해졌죠? 영어로 하면 Where's the nearest convenience store? 자, 편의점은 편리한 상점이라고 해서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앞에 뭐가 붙었죠? The nearest. Near 하면 가까운이고요. 가장 가까운 이렇게 최상급으로 한다면 est를 붙여서 the nearest, the nearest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찾을 수도 있지만 가장 가까운 화장실이라던가 가장 가까운 편의점 이런 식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물어보는 경우는 Where's the nearest convenience store? 이렇게 앞에 the nearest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배운 다른 표현에도 이렇게 붙여주기만 하면 또 의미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배웠던 것들을 이렇게 확장시켜서 연습해 주셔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리 speaking 팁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대답을 해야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대답해야 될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간단간단한 영어로 먼저 얘기하는 거를 익혀주신 다음에 요거 손, 네, 손으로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이렇게 제스처를 함께 사용하신다면 충분히 길을 알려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잘하시는 표현 다시 복습해 볼게요. 첫 번째는 쭉 가세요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go straight, Go straight. 쭉 직진하세요 라는 느낌입니다. 방향 이렇게 가리키시면 돼요. 뭐 this way 같은 걸 붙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turn right and left. 오른쪽으로 돌다는 turn right. 왼쪽으로 돌다 turn left. 자, 이런 걸 활용하신 다음에 손짓 발짓을 함께 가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표현 한번 연습해 볼까요? Go straight and then turn left at the traffic light. Traffic light 하면 신호등인데요. 앞에 at the라고 붙였죠. at을 붙여서 점을 콕 집는 느낌인데 이런 전치사 표현들은 나중에 기억나지 않는다면 일단은 빼놓고 해도 의미 전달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표현 그리고 실력이 점점 쌓이고 문법적인 지식이 늘어나게 되면 정확한 전치사까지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일단 까먹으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말을 보고 영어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복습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제가 줄 세우기였고요. 틀렸다고 뭐라 할 일이 없는 그냥 확인 정도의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영어로 두 번씩 얘기해 볼게요. 어머니는 어디에 계세요는 Where is your mother? Where is your mother? 버스 정류장은 어디에 있어요는 Where is the bus stop? Where is the bus stop? 화장실은 어디에 있어? Where is the restroom? Where is the restroom? 리모컨은 어디에 있어? Where is the remote control? Where is the remote control? 가장 가까운 편의점은 어디에 있나요? Where is the nearest convenience store? Where is the nearest convenience store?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실전 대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는데요. 낯선 이에게 길을 물어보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실례합니다. 가장 가까운 편의점이 어디 있죠? 라고 하니까 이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자, 이게 기본 대화거든요. 우리 머릿속에는 진짜 멋있게 길을 알려줘야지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한국어로 길을 알려줄 때도 진짜 손짓 발짓이랑 이렇게 그냥 가벼운 얘기 대부분 이렇게 끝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부터 연습해 주시면 좋은 거죠. 네, 그리고 정말 복잡한 길은요, 지도를 켜놓고요. 요 핸드폰에 지도 앱 있잖아요. 그거 켜놓고 이렇게 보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영어로 가볼게요. 자, 그냥 물어보는 것보다 실례합니다, 저기요 라고 공손하게 말하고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excuse me, 그 다음에 where's the nearest convenience store? 가장 가까운 편의점은 어딨죠? 라고 물어보고 있죠. 이거 바로바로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 번 연습해 주세요. 자, 그러니까 just go straight this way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네, go straight 앞에 just 붙이면 그냥 쭉 가세요라는 그냥이라는 느낌이 좀 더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우리 손으로 이렇게 가리킬 수 있지만 this way 하면 이 방향으로 이쪽으로 쭉 가라는 말이 됩니다. 네, 그래서 just go straight this way.
마치 길을 알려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연습하고 있으면, 네, 지금은 아니겠지만 나중에 외국인들 많이 들어오면 또 이렇게 막 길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때 아주 유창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길을 물어봤으면 마지막에 thank you, 감사합니다 정도의 표현은 꼭 덧붙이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퀴즈 드릴게요. 커피숍은 어디에 있죠? 네, 나중에 우리 여행 가셔서 목이 마르거나 혹은 와이파이를 좀 사용하고 싶다면 커피숍이 어디 있는지 물어볼 수 있겠죠? 이 표현 영어로 만들 수 있겠죠? 커피숍은 coffee shop. 그대로 여러분이 아는 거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우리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이거 그냥 넘어가는 거랑 한번 써보는 거랑 차이가 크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패턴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